안녕하세요. 여행짱티비입니다. 오늘은 거제의 여행 명소인 바람의 언덕으로 향해 봅니다. 바람의 언덕은 수많은 드라마 촬영지로 소문난 곳이기도 하죠. 네, 이곳에 도장포 선착장이 있는데요. 외도와 해금강 등 선상 명소를 유람할 수 있는 유람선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날에도 수상스키는 바다를 질주하며 즐거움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해상 데크길도 정말 걸으면서 멋진 추억을 쌓을 수 있고요. 이렇게 바람의 언덕에 오르면서 바라본 풍경 역시 최고였습니다. 언덕을 바라보니 정말 바람 불어 좋은 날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맞으며 인증샷도 날려봅니다. 아름다운 추억을 풍차와 함께 그려줄 수 있는 바람의 언덕의 모습입니다. 담고 또 담아보는 즐거움이 있는 곳, 바로 바람의 언덕인 곳입니다. 여행은 행복이란 함께 같은 걸음으로 동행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같이 함께 걸으면서 아름다운 에메랄드 빛으로 물든 바다를 쳐다봅니다. 바다를 헤치며 나아가는 유람선의 모습도 아름답게 다가옵니다. 거세게 부는 바람을 맞으며 저희들도 추억 쌓기를 시작해 봅니다. 내려와 사진을 담으니 정말 멋진 포즈로 그려지고 있는데요. 선상 유람 마친 유람선은 도장포항으로 향해 가는 모습입니다. 아쉬운 마음에 사진을 담고 담으며 여유로운 휴식을 취해본 바람의 언덕. 거제의 여행 명소이자 바람의 언덕인 이곳으로 여러분의 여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